안녕하세요. 이엘 저엘입니다. 1편에 이어서 헤네시 영상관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름다운 인테리어와 시선을 사로잡는 퀄리티 의 영상에 우리 모두 압도당했는데요. 너무 멋지다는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우리도 뭐 이런 거 만들자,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지역 조각가가 도끼만을 사용해서 만들었다는 헤네시의 조형물도 구경을 하고요. 와인을 증류하는 시설을 보면서 과정도 상상해 봅니다. 전 사실 저 정원의 나무들이 너무 탐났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이 배도 좀더 길게 오래오래 좀 타고 싶었는데 한 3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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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 안 되어주더라고요 뭐, 드디어 셀러에 들어왔습니다. 셀러에선 동갑 오크통을 찾느라 바빴어요. 아쉽게도 제 나이의 오크통은? 오드비를섞는블렌딩에 대해서도 배웠어요. 아, 오드비는 와인을 종류해서 얻은 꼬냑의 원액을 부르는 이름이에요 <laughs> 대표님 안돼 1800년대 오드비부터 저장되어 있는 저장고도 보여주셨어요. 출장에 단체 사진 빠질 수 없죠. 자, 이제 얼른 얼른 시음하러 갑시다. 시음! 우리 기다리고 있던 영롱한 꼬냑들 사랑스럽죠. <laughs> 나름 진지하게, 맛을 봅니다 s <laughs> 네 샵을 구경하면서 꼬냑이들어간 아이스크림도 맛을 보았고요 <laughs> 어딜 봐도 예쁜 곳 천지였어요 꼬냑은. 헤네시 앞을 흐르는 샤홍뜨 강 주변도 걸어 봅니다. 종일 누워있고 싶었지만 출장인지라 다음 일정을 향해 너무 움직여 봅니다. 꼬냑은 워낙 작은 소도시라 걸어서 구경하기 딱 좋았어요. 꼬냑에 멍멍이 친구 생겼어. 어, 그랬어요. <laughs> 여기가 꼬냑 시내예요. 아담하죠? 수성찬으로 차려서 점심도 맛있게 먹고요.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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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네. 저녁도 아마... 어, 야무지게 챙겨 먹고 저녁에 어? <laughs> 밤거리도 좀 걸어보고. 호텔에서도 하이볼 공부는 쭉 이어집니다 공부 맞아요 네 <laughs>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꼬냑 3편에서 만나요 안녕